야, 오늘 좀 괜찮지 않냐? 아니, 오늘 저거잖아. 알지? 이 옷을 보고도 모르겠어?
의사?
학교에 의사 있는 거 봤어? 양호 선생님 아니야. 오늘 내가 형들 엉덩이에 주사 놔줄 거야. 팬티 내려. 소리 벗고 팬티 질러. <laughs> 근데 내가 오늘 우리 창수 형을 비롯한 모든 작가님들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해드려야 될 것 같아. 대본을 받아봤을 때 어... 이게 맥락이 일도 없는 거야. 막 연결이 아예 안 되는 거야. 다음 내용들하고. 나 출연시켜 주시려고 뜻을 모아줬다라는 게 너무 감사하더라고. 이게 느껴지는 거야. 대본만 봐도. 한번 해주려고, 나 한번 넣어주려고. 어? 이게 너무 고맙잖아. 그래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부담이 좀 생기더라고.
형이 넣어달라고 한 거 아니에요?
나는 사실 직접적으로 말씀 못 드리는 스타일이잖아.
함께 할 수만 있으면 돼. 이렇게 해야 고정을 시켜줘.
대놓고 이렇게 얘기하는 성격이 못 되다 보니까
아는형님 고정에 한 걸음 더 들어가겠습니다.
욕심 없어 나는. 그냥 이거지. 아는형님의 도움이 되고 싶다. 나눠드리고 싶다. 돈은 없지만 집은 힘들어. 빚이 많아. 돈은 줄 수 없어요. <laughs>
빵빵 터졌어요?
호동이 형이 통편 각이래. <laughs> 이거 시청자분들은 못 보시겠는데 얘. 오 퍼센트가 넘는데 왜 못 봐? 게스트들이 나오는 장면부터 시작될 것 같은데 얘. <laughs> 그래서 내가 얘기했어. 호동아 도와줘라. 일 초만이라도 나가게 해줘라. <laughs>
전학원 초등학생 같아. 아, 영철이 오늘 좀 내가 유심히 보려고요. 관심사병이야.
조만간에 장훈이가 그 회사 산다던데.
한 건 했어요?
아니야, 그 뒤로 최소 다섯 건 이상은 한 것 같아. 역시나 장훈이 형께서 선생님 프리 선언 안 해요? 이걸 또 물어보셨어. 내가 선생님 안 할 거야.
근데 진짜 안 할 거예요?
어? <laughs> 아니 어쨌든 이건 예능 이걸로 생각하고 뭐 그거 중요하니 그게? 어쨌든 삼 년 안에 <laughs> 다시 한번 얘기해. 안 할 거야. 왜 안 할 거예요? 내가 그때 내 혀가 반응한 대답이 나왔어. 프리한 우종이를 봐. 그거 겁나서 하겠니?
프리한 우종이를 위해 준비한 나만의 프리스타일. Drop the beat.
<laughs> 난 조우종 선배 존경해. 대단한 분이셔. 결혼도 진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.
결혼식 갔어요?
어디서 하셨지? <laughs> 이것도 실례야. 청첩장을 개인적으로 못 받았는데 너 같으면 주겠냐?
안 주신 거예요?
<laughs>
이경규 편은 오 퍼센트 또 넘었잖아요.
그래, 떡 돌리러 온 날 이경규 선생님 녹화가 있었어. 이경규 선생님은 정말 예능계 대부야. 학교 편 세 시간 녹화하고 육십 분 나오는 평균 그렇거든. 평균? 그게 구십 분 녹화하고 나간 거야.
형 나오는 편은 보통 몇 시간 찍어요?
나 나오는 편은 열두 시간? <laughs> 밤새 찍어. 내가 그래서 처음 알았지. 항상 최고 시청률을 갱신할 땐 내가 있었잖아. 내가 없어도 이경규 선생님이 계시면 될 수도 있겠구나. 정말 예외적인 상황이야. 희선 누나 편 내가 있었지. 아이오아이 편 나 있었지. 대충 논리가 그래. 음, 논리야 놀자. <laughs> 이게 봐봐, 우리 삼 퍼센트도 그렇고 오 퍼센트도 그렇고 공약을 진작에 세워서 나도 했었어야 되는데, 어, 나도 식구잖아. 이제는 칠 퍼센트 공약을 우리가 세우자. 칠 퍼센트 넣으면 고정. <laughs>
형한테 안 좋은 걸 해야 돼요.
아, 고정이 나한테 왜 좋다고만 생각해? 안 좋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왜냐면 쉬는 시간이 줄어들 수 있잖아. 아니다, 말 같지도 않은 소리. <laughs> 야, 고정이 최고지. <laughs> 아, 그러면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시고 가장 많은 좋아요가 눌려진 거, 그걸 내가 공약으로 할게. 그 대신 실현 가능한 거, 이혼해라 뭐 이런 건 안 돼.
하고 싶은 거 아니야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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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렇게 할게. 페북이든 유튜브든 다 포함해서 좋아요가 탑 텐 안에 드는 것들 가운데 내가 골라서 하는 걸로. 나는 소통하고 싶어. 팬분들이 원하시는 걸 내가 보여드리고 싶어. 아는형님 칠 퍼센트를 위해서 달리자고. 후비고 let's go. 어? 이번 주 아는형님 오프닝 let's go 죽여.